자, 안녕하세요. 자, 이 강 이제 첫 번째 지문 선생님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문도 이제 우리가 화제를 판단하면서 같이 한번 달려봐야겠죠. 자, 시작해 볼게요. 딜레마 논증은 토론에서 상대방이 피하려는 결론을 받아들일 수 없게 할 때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되는 논증 형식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건 바로 딜레마 논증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 자, 딜레마 논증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 준데 하나의 논증 논리를 증명하는 형식 중에 하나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논증 중에서 딜레마 논증의 특징은 뭐냐면 상대방이 피하려는 그러한 결론을 받아들일 수 없게 만들어 버리게 하는, 그럴 때 아주 효과적인 그러한 논증 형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논증이 무엇인지 조금만 기호화해서 구체적으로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자, P와 Q가 진술이라고 할 때 딜레마 논증은 다음과 같은 형식을 지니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P거나 Q이다. 만약 P라면 R이다. 만약 Q라면 R이다. 따라서 R이다. 판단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P이거나 Q이다라는 전제를 깔아주잖아요. 그런데 P라고 해도 결론이 뭐가 되고요? R이 되고요. Q라고 해도 결론이 어때요? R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 얘기는 P를 선택하든 Q를 선택하든 어떻게든지 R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논증이다, 이 말이 되는 거잖아요. 자, 물론 선생님이 설명을 해줬지만 여러분들은 뒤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판단하면 돼요. 알겠죠? 자, 볼까요? P를 선택하든 Q를 선택하든 R이라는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되어 이러지도 못하는데 저러지도 못하네라는 딜레마의 상황에 빠지게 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 딜레마 논증을 이해하기 위해선 모순관계와 반대관계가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딜레마 논증도 실패하고 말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는 딜레마, 이, 이 지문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가 뭐예요? 이거죠. 딜레마 논증을 어떻게 한다? 잘 활용하는 방법이 뭐냐. 그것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상대방의 입을 꼭 다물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죠? 모순관계와 반대관계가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딜레마 논증은 실패한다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자면 딜레마 논증을 성공적으로 사용하려면 모순관계와 반대관계가 무엇인지 그 차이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지문이에요. 지문 속에서 보통 우리는 화제가 하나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화제가 동등한 입장에서 두 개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럼 이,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 화제들을 서로 뭐 해보라고 하는 거냐면 비교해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차이를 판단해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핵심으로 이 사람이 던지는 게 뭐냐? 딜레마 논증을 어떻게 성공적으로 사용할 것인가? 물론 이게 이제 궁극적인 목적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딱 이런 지문을 읽었을 때 머릿속에 인지하는 거는 뭐냐면, 아, 얘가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게 모순관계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반대관계가 가지고 있는 차이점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눈으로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글을 읽으면서 아, 모순관계가 무엇이고 반대관계가 무엇이고 오케이, 둘은 어떻게 다른지 이것만 떨어지면 이와 같은 지문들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자, 볼까요? 자, 위 논증은 첫 번째 전제인 P이거나 Q이다에서 P와 Q가 모순관계여야 결론이 타당하게 도출되는데, 그렇지? 포인트 봤어요? 자, 딜레마 논증이 성공하려면 이 관계는 무슨 관계여야 돼? 모순 관계여야 된다. 그래야지 결론이 타당하게 떨어진다는 겁니다. 만약 P와 Q가 반대여서 P도 아니고 Q도 아니게 된다면 상대방은 딜레마에 빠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제시한 이 논증이 P이거나 Q이다라고 하는 이 논증, 이 이런 진술 있잖아요. 이 진술이 어때야 된다는 거죠? 모순관계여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반대관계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죠. 한 가지만 집어볼까요? 그러니까 이런 게 되는 건데, 음, 이 사람이 얘기하는 이 딜레마 논증이라고 하는 것은 토론에서 상대방을 할 말 없게 만드는데 아주 좋은 유용한 이제 논증 방식 중에 하나인데, 이 논증 방식의 핵심은 뭐냐면 어, 우리가 P라고 하는 진술과 그 다음에 Q라고 하는 진술이 있을 때 이 둘의 관계가 무슨 관계여야지 된다는 얘기야? 바로 모순 관계여야지만 이것이 뭐가 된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는 거냐면 올바른 딜레마 논증이 될 수, 성공적인 딜레마 논증이 될 수 있다. 단 그걸 위해서라면 우리가 무엇을 구분해야 돼? 모순 관계뿐만 아니라 이 반대 관계라고 하는 것이 나올 수도 있으니 이 두 가지가 헷갈릴 수 있으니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지금부터 잘 들여다봐라. 이 말이 되는 거예요. 읽어볼까요? 자, 모순관계와 반대관계에 대해서 이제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어떤 두 진술 사이에 둘 가운데 한 진술이 옳으면 다른 진술이 그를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만약에 P가 옳다면 Q가 그러할 틀릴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또 둘 가운데 한 진술이 그르면 다른 진술이 옳을 수밖에 없는 관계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모순 관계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모순 관계라는 건 뭐냐? 자, P가 만약에 옳은 진술이라면, 참이라면 뭐 얄짤 없어야 돼요. Q가 무조건 어때야 됩니까? 틀린 진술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아이, 어려운 거 아니에요. 반대로 얘기하자면 Q가 만약에 옳은 진술이라면 무조건 P는 어때야 돼? 틀린 진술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거 봅시다. 예문을 볼게요. 지금 이곳에 비가 오고 있다와 지금 이곳에 비가 오고 있지 않다. 이 두 가지 진술이 있죠. 얘를 P라고 하고 얘를 Q라고 합시다. 자, 일반적으로 어떤 진술 P와 그것에 부정 P가 아니다라는 진술이 바로 모순관계의 핵심이에요. 어떻게 가야 되는 거냐면 모순관계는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자, 모순관계로 설명을 해줄게요. 만약에 P라고 하는 것이 뭐뭐 하다라고 나온다면은 이 Q라고 하는 것은 어때야 된다는 거냐면 뭐뭐 하지 않다 또는 못하다 이런 식으로 아니다라고 하는 식으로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것이든 P이거나 Q가 아니라는 형식으로 이루어진 진술은 반드시 옳은 진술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곳에 비가 오고 있다. 자, 여기 보니까 비가 오고 있지 않다, 아니다라는 부분으로 Q라는 진술을 만들어낸 거죠. 이러한 진술 형식을 뭐라고 하냐면 배중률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중률이 뭐냐 그러면 하나가 옳으면 하나는 무조건 틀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진술이죠. 또한 어떤 것이든 P이면서 P가 아닌 것일 수 없다라는 형식으로 이루어지는 진술도 반드시 옳은 진술인데 이러한 진술 형식을 뭐라고 한다? 무모순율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순관계를 띠고 있는 것은 두 가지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로는 뭐가 있다? 배중률이 있다. 그러니까 하나가 옳으면 무조건 하나는 틀렸다, 아니다 라는 진술을 하는 거고요. 또 이거 어떤 것이든 P이면서 P가 아닌 것일 수는 없다라고 하는 무모순율. 알겠지? 무모순율을 사용하는 것. 알겠지? 이 두 가지가 바로 뭐가 된다? 모순관계에 해당하는 두 진술이라는 얘기죠. 자, 배중률은 모든 진술이 옳거나 그렇지 않다면 그르다라는 원리를, 무모순율은 옳으면서 동시에 그른 진술은 없다는 원리를 표방한다. 자, 볼까요? 배중률과 무모순율은 P는 P이다라는 형식으로 이루어진 동일률과 함께 고대로부터 사고 기본 법칙으로 일컬어집니다. 사고의 기본 법칙이라고 해서 실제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말하는 것은 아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불합리하게 생각하기도 하고 모순에 휘말리기도 하기 때문이다. 그보다는 이것들은 사고의 논리적인 토대, 다시 말해서 우리의 모든 진술에 전제된 원리의 역할을 한다고 보았다라고 하면서 이 모순관계에 있는 배중률과 무모순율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어떻게 발전되어 왔고 어떤 형식을 띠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머릿속에 뭐가 인지돼야 돼요? 모순관계가 무엇인지. 하나가 맞으면 하나가 틀렸다.
그렇지? 그리고 서로 어울릴 수, 모순이란 말이잖아요. 서로 어울릴 수 없는 진술이구나 라고 하는 걸 머릿속에 인지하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 게 궁금해야 되겠죠? 바로 반대관계는 그러면 어떻게 다를까? 볼게요. 한편 어떤 두 진술 사이에는 둘 다 옳을 수는 없지만 둘 다 그를 수 있는 관계가 성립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까 얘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둘 다 옳을 수는 없어요. 그렇죠? 이 부분을 보면 돼요. 이 부분을 보면은 이곳이 지금 이곳에 비가 오고 있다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옳고 얘도 옳을 수는 없어요. 반대로 비가 오고 있지 않다가 그르다면 얘도 그를 수 없다는 거죠. 얘는 무조건 옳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관계가 있을 수 있어요. 둘 다 옳을 수는 없는데 둘 다 뭐 할 수 있다? 그를 수 있는 관계가 성립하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를 두 진술 사이에 무슨 관계? 반대관계. 반대관계의 핵심은 뭐냐? 이겁니다. 자, P와 Q라고 하는 개념이 있을 때, 그렇지. 잠깐만요. 분필 조금만 선생님 바꿀게요. 네. 자, P랑 Q가 있을 때 이 두 가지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먼저 모두, 그러니까 선생님이 참이라고 할게요. 옳다라고 하는 말을. 모두 참이 될 수는 있지만, 그렇지. 뭐는 될 수 없다? 모두 거짓이 될 수는, 아, 미안합니다. 모두 참이 둘 다 옳을 수는 없지만, 모두 참일 수는 없지만, 모두 거짓일 수는 있다는 얘기예요. 어? 무슨 얘기일까요? 이거 볼까요? 지금 이곳의 날씨는 춥다. 지금 이곳의 날씨는 덥다. 이게 좀 감각으로 한번 접근해 보세요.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사고력을 좀 높여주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지금 이곳에 춥다라고 하는 말, 지금 이곳은 덥다. 둘 다 옳을 수는 없어요. 춥다와 덥다는 서로 반대되는 관계이기 때문에 둘 다 옳을 수는 없죠. 그지? 하지만 이렇게 될 수는 있잖아요. 지금 이곳의 날씨는 춥지 않다. 지금 이곳의 날씨는 덥지 않다는 가능하다는 얘기. 읽어볼까요? 어느 때 어느 곳에서나 날씨가 추우면서, 추우면서 덥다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모두 옳을 수는 없지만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딱 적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차이점을 알겠어요? 모순관계와 반대관계. 느낌으로 와보세요. 중간 단계를, 중간 단계가 허용되는 게 있어요. 이렇게. 중간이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 둘 다 그르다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므로 두, 위 두 진술은 둘 다 옳을 수는 없지만 둘 다 뭐 할 수 있다? 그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한 진술들 사이에 모순관계와 반대관계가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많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흑백 사고의 오류도 그중 하나인데, 자, 우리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말했잖아요. 선생님이랑 목적은요, 독서의 어떤 뭐 독해 방법, 스킬, 뭐 어떻게 할 거냐, 글은 이렇게 읽어야 돼, 동그라미 쳐야 돼, 이런 거 아니라고요. 선생님이랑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베이스를 자꾸 올려줘야 되는 게 선생님의 지금 강의의 목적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국어 능력 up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머릿속으로 자꾸 생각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공부를 하는 동안에. 알겠지? 자, 한 가지만 보자면 흑백 사고의 오류라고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이게 뭐예요? 흑, 백 이것만, 그러니까 흑이 아니면 백이다, 백이 아니면 흑이다 라고 생각하는 논리를 우리는 흑백 사고의 오류라고 하잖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흑도 아니고 백도 아닐 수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경우 이것은 사실은 반대관계의 두 진술이죠. 그지? 그래서 모순관계의 두 진술인 것으로 혼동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거. 가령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이 그 제발 하지 마. 알겠어? 이, 이, 이런 거요. 네, 이런 얘기 진짜 해서 미안한데 나이 든 사람들은 꼰대잖아요. <laughs> 꼰대가 많잖아요. 꼰, 다 꼰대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꼰대가 정말 많잖아요. 나이 든 사람들이 자기 신념이라는 게 있어요. 그 신념이 옳다고 믿으면 자기 신념에 반하는 모든 것들은 다 틀렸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나랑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어떤 것을 주장을 하게 됐을 때 우리는 올바른 반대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사람의 생각이 정말 맞는지 틀렸는지 또는 이것이 우리 사회 속에 효용성이 있냐 없냐를 따져본 다음에 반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니면 그냥 반대를 하면 뭐가 되는 거냐면 우기는 게 되는 거예요. 그냥 싫은 거예요. 그냥. 그냥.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왜 선생님 역사는 잘 이렇게 선생님도 뭐 역사 선생님들처럼 잘 알지 못하지만 임진왜란 때 그랬다면서요. <laughs> 둘 다 가가지고 이렇게 일본의 상황을 들여다보니 사신으로 가서 들여다보니까 아 이거 백 퍼센트 지금 임진왜란 일어날 것 같은데 얘네들이 쳐들어올 것 같은데 자기와 생각이 완전히 반대되는 당파에서 쳐들어옵니다라고 얘기했더니 그냥 아니라고 했다면서요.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면서 쳐들어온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되면 사회는 혼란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맙시다. 알겠지? 이건 진짜 나쁜 것 같아요. 선생님 볼 때 나빠요 그냥. 그러니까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은 모든 정치적 논쟁에서 옳고 상대방 정당은 항상 그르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죠. 그죠? 그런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옳지도 않고 그를 수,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X는 전적으로 좋아하다라는 진술은 X는 전적으로 나쁘다라는 진술과 반대 관계를 이루는 진술이 된다는 겁니다. 흑백사고에 오르는 이 두 진술이 둘 다 그럴 수 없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오류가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진술들 사이에 모순관계와 반대관계의 차이를 아는 것은 이러한 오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중요하다. 그리고 딜레마 논증의 공격을 받을 때도 이 차이를 이용해서 딜레마에서 어, 빠져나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는 방법을 뿔 사이로 피해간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모순관계가 아닌 반대관계로서 어떤 논증을 펼칠 때 우리는 그 사이에 아까 봤었죠. 반대관계는 뭐가 있다고? 둘 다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그래서 둘 다 그럴 수 있다는 가능성으로 피해갈 수 있는 것. 자, 이것이 바로 논증의, 딜레마 논증의 핵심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과 함께 봤던 것은 꼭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이러한 글들, 이런 글들은 이런 사고력을 바탕으로 같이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으로 복습 중요하니까 꼭 하시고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